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헌헌입니다. 마블 라이벌즈가 출시되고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캐릭터별 간단한 소개 영상이 하나씩 올라갈 예정이니 제 영상을 보시고 어떤 영웅을 플레이할지 미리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캐릭터는 울버린입니다. 난이도는 별 세 개이며 포지션은 duelist입니다. 체력은 삼백, 이동속도는 초당 칠 미터입니다. 평타, adamantium claw로 적을 사 회 공격합니다. 일 회당 고정 데미지 십오, 최대 체력 일 점 오 퍼센트, 분노치 일 stack당 영 점 영사오 퍼센트 추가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사거리가 삼 점 오 미터라 생각보다 짧아서 좀 많이 근접해서 때려야 합니다. 우클릭, 라비쉬! 전방으로 짧게 돌진하여 claw로 일 회 공격합니다. 칠 점 오 미터 돌진, 고정 데미지 십오, 최대 체력 일 점 오 퍼센트, 분노치 일 stack당 영 점 영사오 퍼센트 추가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cool time은 삼 초입니다. Shift 뛰어오른 후 첫 번째 적을 낚아채 날아간 후 지면에 격추시킵니다. 사용 후 평타가 난폭한 발톱으로 강화됩니다. 낚아챌 때 데미지 삼십오, 땅에 꽂을 때 삼십오, 지면에 격추된 적은 영 점 칠오 초 동안 stun에 걸립니다. cool time은 십이 초입니다. 난폭한 발톱, Shift를 맞춘 후 사 초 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일 회당 고정 데미지 육, 최대 체력 일 퍼센트, 분노치 일 stack당 영 점 영삼오 퍼센트 추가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이. 전방으로 울부짖으며 오 초 동안 받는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나 감소됩니다. cool time은 십육 초입니다. 대망의 궁극기 Q, 라스텐! 전방의 적들을 띄운 후 목표 지점으로 회전하여 돌진하며 경로상의 모든 적들을 휩쓸고 착지 지점에 데미지를 줍니다. 띄우는 데미지 오십, 날아가는 동안 초당 데미지 이십, 내려 찍을 때 고정 데미지 오십, 최대 체력의 십 퍼센트, 분노치 일 stack당 영 점 삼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를 줍니다. 땅에 내려 찍힌 적은 일 초 동안 stun에 걸립니다. 필요한 궁극기 데미지는 홈페이지에 미공개되어 있습니다. 울버린은 passive가 두 개 있습니다. 일 번 Regenerative Healing Factor! 치명적 피해를 받을 시 사망 면역이 주어지며 보너스 에이치피를 획득하고 모든 debuff가 제거됩니다. 일 초 후 남은 보너스 에이치피만큼 heal을 받게 되며 분노치 stack이 초기화됩니다. cool time은 구십 초이며 kill이나 어시를 얻을 시 십 초씩 더 빨리 감소됩니다. 두 번째, Berserker Rage! 딜을 넣거나 데미지를 받을 때 분노치 stack이 쌓이며 분노치 stack에 비례해 Regenerative Healing Factor가 제공하는 보너스 체력이 올라갑니다. 울버린의 team-up skill이 있습니다. Metal Cannonball! 헐크가 울버린을 집어들어 전방으로 던집니다. 데미지는 약 칠십이며 cool time은 십오 초입니다. 울버린은 적과 초근접 상태에서 싸우는 캐릭터임에도 딜 시간이 길기 때문에 혼자서 적들을 상대할 수 없습니다. 최선의 방법은 뒤로 돌아가 Shift로 적을 배달해 아군과 같이 처치하는 것입니다. 또 Shift와 궁은 stun 판정이 있으니 상대의 궁극기나 주요 스킬을 cancel하는 것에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실제로 플레이하는 걸 한번 보시죠. 최대한 열심히 해보긴 했는데요.
You have to stop them from securing the mission area.
그렇게 막 지금 잘하는 편이 아니라는 점 이해하고 봐주시면 그냥 대충 이런 캐릭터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정도의 느낌으로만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Something tells me this is a good day to have a healing factor.
내가 볼 때 로키 지금, 아 로키 벌써 탈출했네요. 봐봐요. 눈치가 빠른 로키는 시작하자마자 바로 분신으로 빠져나가죠. 하지만 눈치가 없던 토르는 저에게 잘못 걸렸죠. 맞아야죠. 스파이더맨. 어차피 스칼렛 위치도 회픽이 있어서 한번 맡기고, 저쪽에 우리한테 좀 더 깊숙이 들어오면 그때 다람쥐 소녀 있나 보네요, 상대팀에. 토르만 좀 먼저 처리해보겠습니다.
Even better than my mutant.
스칼렛 위치 위, 공중으로 도망갔다가 어디로 갔을까요? 안 보이네요. 일단 이건 빨리 처리 안 하면 저희 진짜 조집니다. 그렇죠? 로키 빨리 처리 안 하면 진짜 어려워져요. 자, 로키 분신 없죠? 스칼렛 위치도 분신 없죠? 회피기도 없죠? 너는? 죽어야죠 그러면. 아이고 아까워라. 스칼렛 위치도 회피기 없다면 저한테 계속 맞아야 되는데, 아 도망갔네요. 로아랑 마녀 같으니라고. 어 잡았어요. 좋아요. 아 울버린이 제가 확실히 사이퍼즈에서도 근접 캐릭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오 지금 첫판? 어떻게 보면 그런 느낌인데 어, 너무 익숙한데요? 느낌이? 너무 편해요. 항상 해왔던 캐릭터 같아요.
You're mine.
도를 착지하면 가서 계속 긁어주고 빨리 잡아주고 숨어서 heal pack 먹어주고.
Fine by me.
스칼렛 위치가 지금 그냥 들어가서 한 번씩 써주면,
Needed a little boost. Thanks.
아 저기까지 못 쫓아가요. 저도 다시 돌아와서 좀 버텨주고. 어 이거 거점 완막하겠는데요 그냥?
You're mine.
그냥 분신이라도 빨리 제거해주는 걸요. 의를 두다가 지금 로키가 도망을 못 가니까, 아 로키 도망갔네요. 또 근데 아 이 쥐새끼 같은 로키. 이게 로키의 묘미죠. <laughs> 잡을 수가 없어 도저히. 이건 그냥 벽 뒤에 숨는 게 정답일 뿐이야 그냥.
Rise, my friends!
Watch out, they're headed our way.
아유, 왜 죽었어? 아, 어디? 날 왜 먹... 아, 같은 팀도 삼킬 수 있죠 지금. 아하, 제프가 저를 삼켜가지고 스쿼럴걸 지금 궁극기 써서 다람쥐 군단 뭐 소환한 것 같은데 짚라인 타고 도망쳤죠 저 친구. 아직 안 끝났어요.
Judge, jury, executioner! Don't mess with the Amazing Spider-Man!
Final ten seconds!
최대한 많이 넣다가 여차한다 싶을... 아이고 아쉽다. 야, 이 거점 원망 할 줄 알았는데 아깝네요. 아니잖아요, 그죠?
Look who just showed. Coming at you.
아니, 저기 스파이 스쿼럴걸 들어와봐. 캡틴 아메리카 들어와봐. 싸워보자. 아, 이런. 좀만 안으로 숨었다가. 어, 여기 사람 너무 많아요. 그럴 때 뒤로 가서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길에 막혀 있어요. 이 게임 진짜 어렵네. 맵이 어려워요. 쟤놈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이런, 달려가고 있는데 십 초 남았는데 싸워야지. 그래, 토로 확실하게 딴 게 어디야, 그죠? 자,
Told you I was the best.
빨리 가서 나머지도 따야 됩니다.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도착했어요? 이런 모자란 놈들. 아니, 스쿼럴걸을 이렇게 따기 어려운 캐릭터인가요? 어디 갔죠? 안 보이네요 또. 어. 아니, 그냥 그래요. 근데 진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들어가서 좀 깎아주고
Even better than my mutant powers.
빠져주고 쿨 타임 돌아오기만 해봐. 니네 다 죽은 거야 진짜. 일 초. 토르 뭐 어떡할 건데? 토르 회피가 없잖아. 스톰? 들어와. 아, 오케이.
Don't mess with the Amazing Spider-Man!
Down to thirty seconds.
힐러가 힐을 좀 주면 좋겠다. 거점에서 못 나오면 안 되지 우리가.
Don't give them another inch, or else.
다람쥐 소녀한테 쫄아 있으면 안 되는 건데 우리가 지금. 다람쥐 소녀 얼른 잡아야겠죠? 어, 이런 쉽지 않은데 근데 진짜. 자,
You'll have to keep fighting until we have a winner.
소를 좀 끌고 와서 됐습니다. 캡틴까지 처리했고요. 아, 막았습니다. 아, 어, 울버린은 되게 쉽네요. 아, 솔직히 많이 어려울 줄 알았어, 근접캐라서. 뭐 이런 느낌으로 계속 그냥 뭐 손톱으로 계속 지져주니까 다 찢어 죽네요 그냥. 어, 키가 진짜 작다. 원작에서도 키가 작으니까 그죠? 이제 따봉 다 주는 거 국룰인 것 같은데 슬슬 다 같이 좋아요 주면 좋죠. 하이라이트 한번 보겠습니다. 하이라이트라고 할 만한 게 있을까요? 오, 이거 뭐지? 분신을 하나 따고, 어, 셋을 잡았어. 그죠? 그리고 장렬하게 전사까지. 아무튼 울버린은 이런 느낌으로다가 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즐거운 마블 라이벌즈 하시길 바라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유익한 영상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rapping all those fighting souls, but yet across the world I see you stand.